이때 진짜 신난다 타워 깨면서 신난다 터져서 저도 신난다 터져가지고 이때 아마 이 경기하기 전날에 엠피케이 할 때 좀 설계해놨던 건데 와, 와드 박혀가지고 아마 그냥 응징 당했을걸요? <laughs>
여기서 또 보자면 무슨 이- 무슨 생각이냐. 그냥 이건 그냥 준비해 간 거예요. 저는 항상 이거 준비해 갈 때, 이런 거 준비해 갈 때 안 되면 그냥 지고 되면 이득 많이 보고 이득 진짜 많이 보는 거니까, 그 구도를 많이 비트는 거니까 그런 마인드로 하는 겁니다. 그런 마인드 아니면 못해요. 이모티콘도 올리면서 가- 감정 표현도 올리면서 갑니다. 가다가 난 진짜 호랑이를 만난 것 같았어. 그치만 저 한왕호 이미 거의 탐욕의 한, 한왕호인데, 지금 거의 도박의 한왕호인데 제가 여기서 멈추지 못해. 나는 이미 왔는데 칼을 뽑았는데 뭐라도 썰어야 됐기 때문에 늑대를 가서 다시 칩니다.
일 개월 감사합니다.
약간의 심리전이라고 생각하고 제이스가 늑대도 조금 봐주고 갔으려나 하면서 그 여기서 먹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세주가 세주가 레드가 레드만 먹고 올 거라는 것도 생각했어요. 제가 들켰다는 거 아니까. 근데 이제 챔피언이 오공이고 세주 이 렙이니까 여기서 먹고 여기서까지도 살았다 해요, 제가. 근데 사망. 아니 이게 근데 저는 이게 죽네라는 생각도 했어요.
X 됐다. 큰일 났다 이거. 그래서 다시 봤는데 살 수 있지 않나. 이- 이쪽으로 썼으면, 디코 여기다 썼으면은 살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는 W를 여기 오른쪽으로 이렇게 썼으면은 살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아, 그래 라인전이 좀 잘 됐어요. 아, 이게 첫 판이라 대포를 좀 많이 놓쳤어요. 이때 그 왕호 형이 저보고 딜중지 하라고 강타 쌈 하러 온다 해가지고 하는데 제가 계속 쳐가지고 격풀 했어요, 누구? 아, 여, 여기서 격풀한 거예요? 아, <laughs> 아 어쩐지 뭐가 좀 늦게 오긴 하더라.
어 뭐야? 못 본 척 했는데? 네. 저, 저 때는 아무도 못 봤어. 아무도. 아무도. 아무도 못 봤어. 아무도.
존야 이거 그 세레머니게요? 아니면 실수게요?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트로피 드는 모습.
실수라고? 아, 실수 맞습니다. 긴장했나봐요. 근데 좀 멋있게 실수해가지고 이번 거는 작년 아트록스 결승전 아트록스 초식에는 좀 진짜 너무 민망한 실수였는데 이거는 좀 멋있어 이거.
이거는 넘기겠습니다. 아니, 풀궁 저게 각이 뭔가 솔직히 안 나오는데, 근데 이 대회 할 당시에는 될 것 같아서 했는데 안 되니까 이제 왕호 형이 엄청 웃었어요.
비에고한테 죽어, 비에고한테 죽어준 건 진짜 그냥 trash 쓰레기였, 쓰레기였고요. 예. 안, 그냥 이큐하고 딱 빼려 했는데 그 우리 바론 먹은 한타 있어. <clears throat>
여기는 이제 한타 열렸는데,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저 무시해주길래 나 살았다 개꿀이라고 <laughs> 도망, 도망갔어요 저는. 어, 무조건 잡았다 했는데 <laughs> 왕호형이 죽고 나서 아니 이게 이게 빨리네? 이래가지고 왕호형이 이게 내가 죽네? 이러면서
이거 삼 세트 bottom dive 설계했을 때 제가 켄치를 더 보잖아요. 여기 사이온이 집 갔다가 bottom 궁 갈 수 있는 것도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잘 알고 있었고, 그거 징크스 딴 때까지는 이거 상관없다 그것도 생각해서 그냥 다이브 한 거고, 그냥 여러분들 입장에서 그냥 빼면 금, 그만이다라고 생각하겠는데 저희 입장에서는 이 사이온 궁 소리가 안 들렸어. 그러니까 안 들려. <laughs> 그러니까 사이온 궁 쓴 소리가 안 들렸어요. 이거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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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하면서도 그냥 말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사이온 궁 소리, 그러니까 아무도 몰랐어. 우리 다섯 명 중. 물론 그러니까 안 들렸다기보다는 못 들렸다가 맞겠지. 어쨌든 근데 뭐 경기 할 때는 못 들었다기보다는 다섯 명 다 <laughs> 모르니까 <laughs> 다섯 명 다 모르니까 그래서 안 들렸다 생각하면서 그냥 게임 했었지. 아, 그래서 여기서 게임이 좀 가고, 아, 갔다기보다는 손해 좀 보고 유리한 거 하고,
다이브 하는데 갑자기 여기서 이제 베이가가 전면 이 하길래 어? 뭐야 아무 일도 없어 아무 일도 없어 하는데 갑자기 왕 해가지고 사이온 공 소리가 안 들렸어요. 사이온 공 소리가.
징크스궁 보여가지고 여기서 반응했다고 Q 쓴 건데 바로 맞으러 가.
<laughs> 저기서 왕호형 징크스 궁이 죽길래 아 큰일 났다 이거.
어, 지렸네 이것도. 이거 이제 봤는데 왕호 형이 몇 살이지? 나랑 일곱 살 차이니까. 아, 이거, 이거 스물여섯 살에 피지컬이 <laughs> 저랑 일곱 살 차이.
이 세트 여기 와드 생각하면서 뺀 거 아닌데 뭔가 아, 요, 왼쪽에서 뭔가 쎄하다라는 생각이 항상 들어가지고 지, 제 기적. 아직 한왕호 스물여섯 살 늙지 않았다.
이때 현중이 엄청 당황해 하던 거 진짜.
이때 현준이 엄청 당황해 하던 거 같아요. 이때 제가 너무 신난다 터지고 흥분해가지고 <laughs> 저 리신 Q 맞은지 몰-, 모르고 계속 달려갔어요. 리신 Q를 맞았습니다 이때. 저, 저 방금 알았어요 저도.
그래서 딱 사이온 잡고 이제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한대. 그냥 신나가지고 이게 원딜들이 뭐 원딜 다는 아닌데 수환이 같은 경우는 이속 버프 쉴드를 주면은 무적이 된 것 마냥 그냥 앞으로 앞으로밖에 안 가요.
그 사이온 Q 판정이 제가 당연히 좋은 건 알고 있었는데 솔직히 이- 이렇게 서 있는데 이거 맞으면 아 이거 확 나가죠 이건.
그, 어, 이거 어떻게 맞아 이거. 말이 안 돼 이거. 말이 안 돼. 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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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거 어떻게 맞아 이거. 씨, 말이 안 돼요.
이때 진짜 안 좋게 돼가지고 심장 진짜 엄청 쫄렸어요. 이때 딱 지훈이 형 점프 뛰는데 사이온 나와가지고.
여기 디테일 각 예뻐 보인다고 디테일 한번 썼는데 좀 생각보다 많이 멀더라고요. 이 디테일? 그래가지고 큰일 날 뻔했다.
아 그리고 이때 마우스가 살짝 멈췄어요. 멈춰가지고 이때 플 쓰고 리신이 때려야 되는데 이게 앞으로 쭉 가져가지고 살짝 당황했어요. 네, 근데 잘 돼가지고 아 이때도 그냥 이거 그냥 제가 거리 재고 앞에 했으면 되는, 되는데 이때 진짜 신난다 타워 깨면서 신난다 터져서 저도 신난다 터져가지고
근데 여기서는 여기서는 사실 저도 그렇게 여기 한타에선 저도 그렇게 크지 않았다고 생각한 게 아마 아펠풀이 빠지고 그리고 뭐 딱히 이미 이 시점 온 순간에선 거의 확실히 투원딜이라서 원딜 템이 더 잘 떠서 별로 여기까지 상관없었어요. 여, 여기서, 여기서는 상관없었어요.
바로 현준이 형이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이래가지고 바로 이제 룰루 airborne 같이 주면서 현준이 형한테 룰루 궁 주면은 좋아해요. 그 크산 특히 크산테 크산테 할 때 그 담원 정규 일 라운드 담원전에서도 크산테가 더블유 쓰고 앞으로 몸빵 할 때 궁 주면 줘서 airborne 하면은 이제 어 룰루 궁 맛있어 이래가지고.
아 이때 그냥 너무 재밌었어요. 그냥 때리면 애들이 죽어가지고 상대는 저를 못 때리는데.
아무튼 우승!